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엄마도 행복하고 아빠도 행복한 그런 날이었으면 하는 즐거운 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먼저 가화만사성. 자, 요즘 주식 투자가 쉬운 듯 어렵고 또 어려운 듯 쉽다. 상당히 기복이 심한 재테크인 것 같습니다. 모두 아마 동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본인의 노력에 따른 결과물이 즉각적으로 제대로 나오지 않는 그런 재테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상당히 운과 실력이 함께 겸비될 때 아마도 상승 포텐이 터지는 그런 재테크가 아마도 주식이 아닐까. 그래도 여러분 각자 포텐이 터지는 그때까지, 물론 여러분 어떻습니까? 포텐이 저처럼 자주 VI를 맞듯 포텐을 자주 맞기를 기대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꾸준하게 노력과 투자를 멋지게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 작년도 실적 좋았고 지금 차트도 좋은 추천 종목 탑4를 골라봤습니다. 기본적인 분석과 기술적인 분석 두 가지는 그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둘 다 중요하다. 여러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꼭 동의해 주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더불어서 4월 18일 이번 주 일요일이죠. 이번 주 일요일 밤 제5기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더불어서 이제 5월 5일, 그 다음에 5월 9일에는 주식 온라인 특강과 지난번처럼 주식 이벤트 추천 종목 탑10 특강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도 좋고 차트도 좋고 나중에 포텐을 기대하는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플레이위드입니다. 뭐라고요? 플레이위드. 자, 플레이위드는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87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2.5%. 주식수가 많지 않다는 것은 그만큼 세력이 해먹기에 더더욱 좋다라고 하는 점. 자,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및 제작, 공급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로한, 실온라인, 로한 M 등이 플레이위드가 보유한 주요 게임의 종류입니다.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플레이위드의 일봉입니다. 주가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 쏟으면서 주가 한번 포텐 터졌고 윗꼬리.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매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강한 매집이 아니냐. 흔들기. 그 이후에 눌림목 조정, 눌림목 조정. 다시 어떻습니까? 최근에 사부작 사부작 거래량은 좀 증가했고 현재의 주가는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어떻습니까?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해 준다고 한다면 주가는 조금 더 우상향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주봉은요?
자, 여러분 플레이위드의 주봉입니다. 상당히 안정적이죠. 더불어서 여러 차례 보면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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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매집, 이런 흔적들이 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어떻습니까? 지금의 가격, 현재 주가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타 있고요. 지금의 가격은 뭐 무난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하는 점. 지지 않는 주식투자 플레이위드. 자, 실적도 좋고 차트도 좋고 조만간 포텐이 터질 것 같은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포메탈입니다. 뭐라고요? 포메탈. 자, 포메탈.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1100만 주짜리 대주주 39.7%. 그러면 한 650만 주가 유통물량. 자, 모든 기계공업 산업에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자, 포메탈의 강점은 단조공법을 사용하면서도 복잡하고 난해한 형상의 기계 부품을 생산해내는 기술력이 좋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포메탈의 일봉입니다. 약간 뭐 방산 관련주하고도 약간 엮여 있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매집이라고 보고요. 여전히 일부 매도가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매집. 저는 역시 강한 매집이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아, 팔아야 되겠다. 그때 팔걸. 아, 이런 아쉬움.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아, 이제는 꼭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 일단 일봉입니다. 주봉은요? 자, 그럼 포메탈의 주봉입니다. 코로나 창궐은 특별한 이벤트니까 빼고 이렇게 됐다라고 한다면 강한 매집, 매집, 저는 매집, 매집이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자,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해 준다고 한다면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이 오히려 또 강한 매수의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포메탈! 자, 작년도 실적도 좋았고 차트도 좋고 조만간 포텐이 터질 것 같은 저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에스에이티입니다. 뭐라고요? 에스에이티. 자, 여러분, 에스에이티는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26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0.8%. 자, 교통 관련 장비 제조 및 설치 및 유지 보수, 더불어서 모바일 관련 부품 납품 등으로 구성된 회사입니다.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에스에이티 일봉입니다. 주가는 뭐 사실상 거의 횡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 저는 이제 이런 걸 이제 매집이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 다만 약간 아쉬운 것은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거래량의 흐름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점은 약간 아쉬운 그런 점. 자, 거래량이 좀 증가해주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봉은요? 자, 에스에이티의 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윗꼬리에서 세력의 물량을 좀 뺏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현재 주가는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예, 역시 이제 약간 아쉬운 것은 거래량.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우상향할 때 함께 올라타보는 것은 어떨까? 에스에이티.
자, 작년도 실적도 좋았고 차트도 좋고 조만간 포텐이 터질 것만 같은 오늘 저희 마지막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동성코퍼레이션입니다. 뭐라고요? 동성코퍼레이션. 자, 동성코퍼레이션은 4,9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46.5%. 자, 고순도 제품 생산 설비를 보유해서 고부가 제품으로 전환해서 성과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지속적인 시장 확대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에 따른 매출의 지속적인 증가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역시 강점입니다. 동성코퍼레이션 작년도 실적 상당히 좋았습니다. 재무상태 상당히 우수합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동성코퍼레이션의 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사실상 뭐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는 여전히 매집, 매집. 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고 있고요. 정말 사부작 사부작 가는 주식입니다, 여러분. 동성코퍼레이션 상당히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주봉은요? 자, 여러분 동성코퍼레이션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이제 역배열이었다가 어떻습니까? 이제 우상향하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현재의 주가 모든 이동평균선이 올라타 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더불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거의 신고가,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한번 기회만 온다라고 한다면 곧바로 우상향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동성코퍼레이션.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작년 실적 좋고 차트 좋고 앞으로 포텐이 터질 것만 같은 저의 추천 종목 탑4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스스로 반드시 필터링을 해봐야 된다. 이것은 본인의 의무이자 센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앞으로 주식은 스스로 고르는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르는 맛 장난 아닙니다. 더불어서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확정짓는 맛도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그런 점들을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저희 카페에 저도 주식 관심 종목을 올리지만 많은 분들이 또 관심 종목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불어서 많은 분들에게 본인의 관심 종목을 올리는 것은 저도 100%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 여러분 가급적이면 실적 좋고 재무 상태가 좋은 종목만을 좀 추려서 올려주는 그런 부분을 진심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서로 상생할 수 있고 그래야만 성공할 확률이 더욱 높아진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으쌰으쌰 화이팅 하기를 바랍니다. 자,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최고!